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아버지, 주님의 음성에 순종합니다. 성령께서 이 입술은, 이 문은, 입술의 문은 성령님의 문이 오니, 성령님 입술이 오니 문을 열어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주의 성령에 의해서 말씀하기를 원하오니 인도하시고 주관하시고 축복할 줄 믿사옵고 예수를 받아 축복하며 선포함 기도합나이다.
아멘.
창세기 1장 3절. 창세기 1장이 전체가 본문인데요. 그냥 핵심만 3절만 선포하겠습니다. 다 읽으려면 시간 걸리니까. 하나님이 가라사대 빛이 있으라 하심에 빛이 있었고.
아멘.
우리는 원래 창세기 1장 2절에 보면 흙의 재질이 뭡니까? 2절에 땅의 재질이 혼돈하고 또 공허하고 흑암이 깊은 후에 있는 그런 재질을 갖다, 흙의 재질을 갖다가 하나님은 사람을 만드셨는데 그 재질로 갖다가 사람을 만들면 생명이 없잖아요. 그러면 사단의 종밖에 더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은 고민하시다가 그 재질로 만들어갖고 사람을 형상을 만들고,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형상처럼 만들었지만 하나님의 형상 아니잖아요. 빛이 아니잖아요. 흙의 재질이 흑암 혼돈 공허니까. 그 흑암 혼돈 공허로 만든 사람을 하나님께서 생기를 불어넣었는데 어디다 불어넣어요? 코에다가 후 하고 부셨어요. 그 순간에 우리는 누구처럼 됐어요? 누구의 모양이에요? 누구의 형상이에요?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으로.
하나님의 모양.
네. 하나님의 형상은 영원한 사랑이에요.
아멘.
그렇죠? 아니, 하나님의 형상은 영원한 사랑이에요.
아멘.
또 모양은 뭐예요? 영원한 생명입니다. 우리 창조의 근본이 영원한 사랑과 영원한 생명으로 하나님이 생기를 코에다 불어넣어 주심으로 해요. 죽을 수밖에 없는 영혼을 갖다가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 악하고 더럽고 추한 그런 아주 냄새나는 그런 사람을 두들겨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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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드신 게 바로
나.
이 루디아 목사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오늘 제목이 뭐냐면요, 소리의 권능이에요.
아멘.
소리의 창조의 권능. 오늘 하루 종일 한 말 중에서 내가 과연 생명의 소리를 했는가, 성령에 속한 말을 했는가, 사단에 속한 말을 했는가, 죽은 말을 했나, 살리는 말을 했는가, 저녁에 한번 점검하셔야 돼요. 전 요즘에요, 아니 한 1년 전부터 제가 소리 때문에 계속 안 되어지는 일만 자꾸 겪는 거예요. 그거를 창세기 1장을 말씀을 자꾸 저한테 주시면서 비교를 하시는 거예요. 비교를 해서 제가 하나님은 맨날 될지어다 하면 되게 하시고 열릴지어다 하면 열리시고 빛이 있으라 하니까 있으셨고 그냥 날아라 하면 날게 하시고 여러 가지 그 소리의 권능이나요. 살리고 살리고 살렸는데 되어지고 되어지고 되어졌는데 또 축복이 임하면 임하셨는데 또 말을 안 듣는 사람은 한번 매를 때리겠다 하면 구약 성경에 때려서 안 넘어간 사람 없어요. 하나님은 하시면 하시지만 안 되어지면 안 되게 묶어주시지만 왜? 되어지게 해야 되니까 묶어야죠. 나중에 되어지게끔 하기 위해서 징계를 하셔야죠. 그렇지만 그것이 바로 축복이지만 하나님의 소리의 권능에서 가장 고민하는 게 우리는 정말 하루 종일 어떤 말을 이 문에서 입의 문에서 말의 문에서 뱉어내는가. 그걸 진짜 진짜 심각하게 고민을 해보셔야 됩니다. 하나님은 창조의 소리를 권능으로 우주 만물 창조하셨는데 우주 만물 저도 창조하시고 여러분도 창조하시고 이 모든 창조의 소리고 이게 사람이 만들었다 생각하십니까? 아니요. 하나님이 지혜를 부어주셔서 근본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 마이크조차도 하나님이 사람의 지혜를 부어주셨고 그 필요에 의해서 하나님이 과학을 통해서 하나님이 그 과학도 하나님 안에 속한 거지 하나님 바깥에 있는 과학은 절대 없어요.
아멘.
그것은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는 일입니다.
아멘.
정말 소리의 권능을 무엇을 소리에 사단의 소리의 권능을 내는가? 하나님의 소리의 권능을 내는가? 창조의 소리의 권능을 낼 때 사단의 소리를 위해 창조의 소리를 권능을 내는가? 성령에 의해서 창조의 소리를 권능을 내는가? 그 한 말씀 한 말씀 쏟아낼 때마다 정말 깊이 생각하고 그 말을 잘 사용하셔야 됩니다. 우리는요 영단계에서요 영성의 단계에서 끝날 때가 있어요. 사람이 영성 단계에서. 하지만 하나님은요 창세기 10장 1절의 말씀에 하나님의 신을 부었고 그렇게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아멘.
그러면 하나님의 신성 단계까지 올라가야 됩니다. 대부분 영성 단계에서 멈춥니다. 그렇지만 정말 하나님의 신을 부음받은 자로서 말의 창조의 권능이 제대로 이 창세기 1장 말씀을 제대로 받은 사람들은 신성 단계까지 치고 올라갑니다. 그 단계까지 임할지어다. 불이 임할지어다.
아멘.
권능이 임할지어다.
아멘.
영과 영성이 임할지어다. 신성 단계가 들어갈지어다. 하나님의 영광과 찬양이 여러분 앞에 항상 생명의 소리, 살리는 소리, 되어지는 소리, 풀리는 소리, 축복 임한 소리, 열리는 소리, 살리는 소리, 소리 소리마다 되어지고 열리고 풀리고 그 집에 불이 나고 그 집에 열리고 그 집에 축복이 팍팍팍팍팍팍 열리는 역사가 임할지어다.
아멘. 아멘.
하나님 영광이 들어갈지어다. 빛이 들어갈지어다.
아멘. 아멘.
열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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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려라.
아멘.
하나님 오늘 역사가 이 우리 귀한 우리 하나 되는 교회, 우리 모두가 교회가 돼서 여기 딱 모여서 하나님의 한 몸을 되어서 여기 딱 모여갖고 저희 오늘요 다른 데 시켰으면 못했을 거예요.
아멘.
떨려서
<laughs>
뒷머리 긁을 수밖에 없어요. 그렇지만 오늘 하나님 은혜로 시키니까 아멘합니다.
아멘.
제가 금곡에서요 한 거의 10년 가까이 강대상 목사님 모시느냐고 안 썼어요. 남편 목사님 앞장서 가시느냐고. 근데 앞장서 갔다가 목사님 모시고 저 내려왔는데 갑자기 금곡에서 서라하고 식은땀이 쭉쭉 나면서 강단에서 처음 서봤어요. 근데 그냥 했어요. 아무 생각 없이, 아무 생각 없어요. 그래 하나님 아무 생각 없어요. 나 올라가갖고 하나님 망신 나 망신 주지 마시고요. 그럼 다시는 내가 강대상 쓰라고 하면은요 다시는 안 쓸 겁니다. <laughs> 하나님 아버지가 저 심장 떨리게 하지 마시고 하나님 하시옵소서. 나귀도 주님 쓰신다 했는데 그래서 나귀도 순종하고 나귀 주님도 순종하셨는데 그 나귀가 접니다.
아멘.
하나님 오늘 나귀로 끌려가오니 하나님께서 하시옵소서. 그리고 마음이 너무 복잡했어요 그날. 그런데 우리 목사님 굉장히 말씀이 입이 무거우신 분이에요. 근데요 금곡 갔다가 오고 4일 만에요. 바로 말씀 안 하셨어요. 4일 만에 아주 오랜만에 했는데 응? 참 잘했어. 아주 오랜만에 했는데 참 잘했어. 오랜만에 한 거 치고 잘했어. 아, 그 말씀에요. 주님이 하시는 말씀같이 힘이 그냥 확 주시는 거예요.
아멘.
아멘.
이웃집 아저씨가 그 칭찬해도 하나도 힘 안 왔을 거예요. 우리 목사님 인정해 주니까 너무 힘나더라고요.
아멘.
너무 기뻤어요. 그럼 제가 잘해서 칭찬하는 게 아니라 오중에 힘이 안 나 보이면 우리 목사님 칭찬하셨겠어요. 그렇지만 우리가요 소리의 권능에서요 되어지고 열리고 풀린 역사를 할 줄 알아야 되는 그 삶 속에서 말이 풀리면 이제는요 다 풀려요.
아멘.
그 제가요 하나님이 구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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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을 구절 구절 주시면서 일일이 알려주셨는데 오늘 당황해서 그 구절이 생각 안 나요.
아멘.
<laughs> 어쨌든 간에 안 되어진 결박에 묶여 있다면, 정말 흉한 결박에 있다면 이제부터는요 안 되는 소리 한마디도 하지 마세요. 창조의 소리 권능에서, 하나님의 창조의 소리 권능에서 과거에 안 되어진 소리도 하지 마세요. 이제 간증하지 마세요. 이제는 되어진 소리, 열리는 소리, 풀리 왜 아멘 안 하세요? 안 풀리고 싶어요?
아멘. 아멘. 아멘.
안 되고 싶어요? 저는요 아주 그냥 간절해요. 간절해.
<laughs> 아멘.
너무 간절해요. 이제 지금 되어지기 시작한 지가 한 3년 됐어요.
음, 음,
정말 뒤로 다 자빠져도 안 되고 앞으로 자빠져도 안 되고 안 되고 안 되고 있지만 3년 전부터 이제 하나님 풀어주셔갖고 교회도 주시고 집도 주시고 여기도 저기도 우리 목사님 모시고 막 여기저기 다니고 있어요.
음.
그렇지만 저한테 제일 원수가 뭐냐면 제 몸이에요. 몸을 아프게 하면 어디도 못 가요. 그래서 오늘 목사님 우리 사모님이 또 못 올까봐 <laughs> 영적 싸움을 하다 지면 못 올까봐 아침에 진짜 전화 와갖고 여기 마음이 있어요. 제가 마음이 영이 와 있어요. 그래가지고 영이 와서 계속 기도 중이에요.
아멘. 아멘.
여기를 못 오면 목사님이 아침부터 그냥 벌써 전날부터 준비를 해요. 마음 준비를 막 해요. 여기를 오려고. 그러니까 저도 와야 된다 생각하는데 하나님 아시죠? 근데 우리 사모님이요 전화 주셔갖고 여기 또 왔어요. 뚫었어요. 그러니까 전화 한 통이 성령의 음성을 알아듣고 뚫고 왔어요. 그러니까 오늘요 사모님이 갑자기 또 간증하라고 머리 아무 생각 없어요 지금.
<laughs>
땀나요. 이거 어디다 올리지 마세요.
놀리지 마요.
올려야 돼, 올려야 돼.
<laughs> 그냥 우리 멘토링 방송에나 올릴까? 복음방송에 하늘나라 복음방송 올리지 마세요.
음.
주님 안에서 정말 소리의 권능에서 주는 소리, 안 되는 소리, 많은 소리 절대 누구한테도 나한테도 이 귀는요 밭이에요.
음.
그쵸? 말은 씨예요.
시.
귀는 밭이에요. 또 생각은 씨예요. 생각을 잘못하면 마음에 씨를 뿌리기 때 생각을 잘못 뿌리면 이 마음이 작동해서 그대로 현상으로 증상으로 다 일어나 버려요. 그러니까 말의 씨, 생각의 씨를 마음의 밭에다가 내 남의 듣는 귀, 다른 사람의 귀가 밭이잖아요. 내 귀도 밭이에요. 내 귀는 밭이 아니다 생각하면 안 돼요. 남의 귀도 밭이고 내 귀도 밭이에요. 이 말과 씨를 귀에다가 마음에다가 생각으로 말로 잘 심어야 돼요.
아멘.
망하는 소리요? 안 돼요. 절대 억울해서 안 돼. 이제 더 이상 망하지 말아야 돼요. 그동안 망했으면 됐죠. 뭐 더 망해요. <laughs> 이제는 되어지고 풀리고 열리고 힘차게 힘차게 달려가는 역사. 에바다 에바다 에바다. 열려라 열려라 열려라.
아멘.
그리고 달리라 쿰 일어나라.
아멘.
지금 말씀하신 하나님의 권능의 소리로 일어나고 되어지고 열리고 에바다 역사 일어날지어다.
아멘. 아멘.
함께 하시고 도우시고 축복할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뜻 안에서 꼭 이제는 너무 이 소리가요. 제가 말솜씨가 갑자기요. <laughs> 아까도 하라고 말씀도 안 하시고 갑자기 여기 앉아서 하라고 하니까 <laughs> 뭐 기도 준비도 안 한 상태에서 지금 근데 어쨌든 놀랄까봐 미리 안 시켰나봐요. 도망갈까봐 마음이 도망갈까봐 <laughs> 여기 앉아갖고 하시고 그러니까 네.
음.
근데 정말 말을요 이제 고쳐요.
아멘.
그 누구는 누구는 어쩌대. 아유 거기는 그냥 그렇게 썩었대. 거기 어떻게 문드러졌대. 아무개는 그렇게 됐대. 뭐 됐다. 안 되졌대. 이래서 이제는요 절대 이제 입에서 딱 끊어질지어다.
아멘.
말은 창조와의 권능으로 임할지어다. 어떤 권능? 사단의 권능? No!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의 권능의 소리로 창조의 소리 권능으로 임할지어다.
아멘.
이제 되어지고 아멘. 벌리고 아멘. 열리고 아멘. 축복이 임하라고 아멘. 되어지다 되어지다 되어지다.
아멘.
하나님 은혜 안에서 정말 이제 되어지고 이제는 아픔은 떠나갈지어다.
아멘.
상처의 반응, 귀신의 반응은 떠나갈지어다.
아멘.
이제 상처의 반응으로 반응하지 말고 성령의 권능으로 반응할지어다. 하나님 은혜 안에서 이제는 그슬린 나무 정말 연단과 고난의 그 더러운 옷을 다 누가 벗겨주셨어요? 스가랴서 3장 말씀에 하나님께서 사단을 책망하고 그슬린 옷을 입고 있는 우리를 비웃고 비웃고 멸시받고 멸시하고 짓밟고 짓밟고, 야 옛날에 이렇게 잘 나간 네가 왜 그 모양 그 꼬라지요? 왜 그리야? 왜 모양 그리야? 왜 이렇게 추접스러워? 왜 이렇게 빈티나 보여? 왜 이렇게 먹는 게 그 모양 그 꼴이요? 왜 뭐가 없어? 그 소리 이제 징그러워. 예수님 따라갈지어다.
아멘.
물러가. 이제는 우리는 부유한 자이라.
아멘.
성령 안에서 영적으로 육적으로 부유한 자며 하나님 안에서 마음껏 마음껏 나눠주고 구제하고 선교할 수 있는 그런 물질이 될지어다.
아멘. 아멘.
이미 되었노라.
아멘.
벌렸노라.
아멘.
열렸노라.
아멘.
하나님 역사하시고 축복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이미 축복했노라. 역사하시고 축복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소리의 권능, 창조의 소리 권능, 이제는 아버지 수근수근거리는 예수 그리스도에서 벗어난 소리의 권능들을 떠나갈지어다. 이제 그 소리는 내 귀에 들리지 않습니다. 하나님, 아무도 성령 안에 있는 자들은 아무도 아무도 누구도 누구도 하나님의 권세 안에 있는 자들은 우리를 아버지 타작길 마당 타작길 통해서 그 더러운 입술 통해서 우리를 씹지 않습니다. 이제는 그들은 되었노라고, 그거는 되었다고 그런 소문을 널리 널리 퍼지게 하시는 하나님의 권능이 우리에게 임했습니다.
아멘.
이제는 안 되어졌다는 소식은 이제 전달되지 않습니다. 하나님, 무엇이 우리를 그렇게 하십니까? 사탄입니다. 분명히 안 되어지게 한 것들은 아버지 사탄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 안에 겸손 안에 있지 못했기 때문에 하나님 또 그렇게 됐습니다. 우리가 또 하나님 안에 아버지 하나님 말씀으로 순종하지 못했기 때문에 아버지 하나님 안 되어진 길로 갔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우리가 영성을 몰랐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의 진리를 깊이 깨닫지 못했기 때문에 아버지 주님 모르는 길로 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제는 말씀을 공부하고 공부하고 깨닫고 깨닫고 믿음으로 믿음으로 아버지 한 발짝 한 발짝 말씀의 길로 걸어가는 우리에게 아버지께서 이제 축복하시니 감사드렸고, 이제는 아버지 새나라 하늘나라 아버지 한 새하늘 새 땅이 임하사오니 새하늘 새 땅대로 이루어질지어다.
아멘.
새하늘 새 땅 이루어질지어다. 우리 심령밭에 아버지 신비로 이루어질지어다.
아멘. 아멘.
역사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심을 감사 영광 돌렸고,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받들어 축복하며 선포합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